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33장 1절부터 37절까지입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과 종려 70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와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릿마에 진을 치고 릿마를 떠나 림몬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치고 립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헬라다에 진을 치고 그헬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막헬롯에 진을 치고 막헬롯을 떠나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치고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아간에 진을 치고 브네야아간을 떠나 호락깃갓에 진을 치고 호락깃갓을 떠나 욤바다에 진을 치고 욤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집트에서 나와 광야를 돌고 돌아 호르산까지 온 약 40년의 여정은 하나님께서 앞서가시고 이끄시며 돌보신 역사들입니다. 노예였던 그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당당히 나오게 된 것도 보이는 것은 모래뿐 방향조차 알 수 없는 황량한 광야에서 목적지 코앞까지 도착한 것도 모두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스라엘은 지나온 걸음을 되짚으면서 틈만 나면 불평하고 하나님 대신 우상에 눈 돌리고 다시 돌아가겠다고 반항하던 자신들의 모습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동시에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신실하게 함께하신 하나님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이들처럼 우리도 늘 넘어지고 흔들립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넘어진 자리를 회복의 자리로 바꾸시며 지금도 우리가 걷는 광야의 시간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 같은 인생 여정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불평과 원망을 한때에도 신실하게 은혜 베풀어 주셨음을 기억하며 찬양합니다. 광야 훈련을 통해 하나님만을 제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따르게 하시고 저를 강한 하나님 군사로 세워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